성폭력 예방교육 여성 선수. 최근 한국 사회를 떠들썩하게 한 사건들입니다. 경찰계, 교육계, 언론계, 법조계, 문화계, 정치계 거의 모든 분야에서 미투 운동이 일어났고 스포츠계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성폭력 범죄가 워낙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다 보니 성폭행, 성희롱, 성추행, 성폭력 이런 단어들을 자주 일상어처럼 듣게 됩니다. 우리가 자주 듣게 되는 단어들이긴 하지만 우리는 이러한 단어들의 개념을 잘 알고 있을까요? 성희롱, 성추행 피해자들에게 왜 저항하지 못하고 그냥 당했습니까? 라고 질문을 해봤습니다. 여성의 26.7%, 남성의 30%는